라이팅 당한 유튜브 다스라이팅 신이 드는 물건이 있으니까 자꾸 꿈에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첫 물건부터 147평짜리 대형 평수를 자 여기 설명 한번 해주십시오 여기 어디예요? 여기 안산 중앙역 아래 상권으로 중앙을 기준으로 해서 동서남북에 음. 왼상 왼하, 우상 우하로 나뉘는데 저는 우상 2위 정도 매출을 보여주는 구역에 물건을 매수했습니다. AI 같아. <웃음> <웃음> 매수했어요. 구걸 책 있는 것 같아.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예요. 푸르지오 삼단지 앞쪽으로 해서 요 라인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파리바게트 있고, 저 앞에는 이제 백화점 있고. 이거 봐, 자전거 봐봐요. 제가 맨날 영상에서 얘기했던 자전거랑전동 킥보드 엄청 많잖아요. 네. 그리고 저기 잉어빵 보이는 거. 저 잉어빵이 여름에도 있어요. <laughs> 여름에도 팔면은 이 동선은 끝난 거야, 이제. 요, 요런 좋은 자리에 한가를 이제 매수했다. 반경 105세대 얼마나 돼요, 대충? 5,000세대. 500m, 5 0 0 500m 반경으로 했을 때? 한 5,000세대 정도? 저기 보면 요, 요크루트 차 보이잖아요. 네. 요크루트 차가 있으면 또그 라인이 이제 끝나는 거. 근데 사실 사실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요 이쪽 라인부터 사실 조금 안 좋은 박스권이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투자할 수 있었던 포인트는 저렴하니까 그죠 엄청 저렴해서. 다, 다 저렴해. 음자 <laughs> 여기가 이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중앙역이랑 가까운 자리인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안 좋은 거죠. 왜냐면 주거 단지는 오른쪽 음. 아래쪽에 있으니까 위쪽에는 어, 생생도로랑 그 지하철 다니는 철길밖에 없어서. <laughs> 대구 사시는데 안산까지 인포메이션 한번 봅시다. 네. 우리 건 5층이고 교회랑 사무실. 거의 대부분 사무실인 것 같고 교회가 되게 많네. 그 교회가 용기가. 많고 그냥 일반인 분들이 왔을 때아 이런데 투자해도 될까라는 그런 생각은 할수 있겠다. 근데 좋은 점은 보시는 공실이 것처럼 공실 없다. 건물 전체 공실 없죠. 그리고 1층이 지금 바뀌었네? 위에 봐봐요 등. 아 LED도 네, 바꿨네. 그리고 되게 넓잖아요. <laughs> 분위기 되게 좋잖아요. 저 끝까지 다 바꿨네 분위기. 그리고 층구가 일단 또 높아서 좋았어요. 맞아 맞아. 네, 1층 들어왔으면 환하게 음. 아파트 전면 쪽 상가고 여기 뒤쪽에는 바로 먹자 라인이고 그죠? 네, 네. 올라가볼까? 도착했습니다. 5층이고요. 여기 왼쪽에는 아니고 이쪽 상가는 아니고 매수하실 상가가 이쪽 라인. 오른쪽 전체인가요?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이쪽 라인 이렇게. 아, 1, 2, 3, 4. 네. 총 4개 오신. 총 4개 오신. 봅시다. 여기서부터인 거죠? 네. 오고. 이게 지금 다한개 어, 회사에서 쓰고 있는 거예요? 네. 와, 그 확실히 오래 쓰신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그러네. 이거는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 예쁘게 좀 바꿔보고 싶은 욕심이 들긴 하다. 그죠? 네, 그래서 더 빌렸던 음. 물건이었던 거예요. 음, 맞아. 요 저렴했었기 때문에 조용한 데 가서 인터뷰하고 하면 되겠다. 자, 인터뷰 시작합시다. 닉네임이 뭐예요? 해피마미입니다. 해피어미님 무슨 일 하세요? 자영업 음. 하고 있습니다. 무슨 자영업? 무인 아이스크림죠. 무인 아이스크림죠. 네. 무인 아이스크림 언제 했어요? 4년차 됐습니다. 어떻게 갑자기 그렇게 사업을 하게 됐어요? 계기가 있었어요? 상가를 샀는데 온라인으로 대충 듣고 같이 판단이 더 되지 않는 상태에서 매수를 했는데 잘못 산 거지. 너무너무 너무 비싼 금액으로 샀고 음. 잘못된 상가를 사면서 그 대출금이 너무 감당이 안 돼서 아니 그러면 갑자기 네. 상가 투자를 어떻게 한 거예요? 가정주부가 할수 있는 일들이 뭐 있을까? 이렇게 인터넷 검색이라든지 그걸 찾아보다가 부동산 투자 온라인으로 부동산 공부를 시작했고 네. 상가 수업도 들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했는데 잘못 투자했던 그거를 커버하려고 하다 보니까 무인 아이스크림도 반 강제적으로 차리게 된 거고. 네. 근데 무인 아이스크림점 빛깜다고 차리는 건 음. 아무도 몰라요. <laughs> 아, 이건 무조건 모색해야 되겠다. <laughs> 근데, 어떻게 또 4년, 5년 지나서 다시 수업을 음. 들었어요? 지금 실전반 7기도 듣고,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8기까지 연속해서 들었고. 네, 그래도 부동산 한번 제가 이렇게 보기 시작하니까 이게 계속 뜨잖아요, 그런 쪽으로. 네. 계속 성공사를 보니까 가스라이팅 당한 거 유튜브 <laughs> 가스라이팅. 아, <laughs> 낚였네? 네, 그래서, 아, 그러면 상가는 내가 아닌가 보다. 그럼 음. 주거용으로 가보자. 음. 그래서 주거를 했는데, 음. 주거하면서 조금 재미를 봤어요. 단타로? 매매사업자? 네, 네. 그걸로 시드도좀 모았고. 네, 영이 때문에 이제 계속 고민을 하다가, 상가를 다시 한번 해볼까 해서 음. 이제 찾다가 보니까 되게 성실하게 알려주시는 어떤 <laughs> 유튜브 또 가스레인 당했네 <laughs> <나겠네? 웃음> 네. <laughs> 채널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거 계속 보다가 네. 근데 지인분도 그 수업 되게 괜찮다고 이제 또 음. 추천해 주시고 하셔가지고 김의 추천으로 네. 실전반 탁 들어와서 아. 그분은 했어요 못했어요 상가 투자 못하신 거. <laughs> <laughs> 본인은 못하고 <laughs> 네. 지인한테 추천해줬는데 지인은 <laughs> 네. 이렇게 했네 그래서 수업 열심히 들었고 이 물건 아까 지금 현장 갔다 왔는데 소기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거기 층수가 몇 층이었어요? 지상층이었 네. 5층이요 전용 평수가 그 4개 호실인데 전체 합쳐서 몇 평이죠? 147평 이 근데 첫 물건부터 147평짜리 대형 평수를 하는 게 솔직히 말이 안 되거든요 할수 있었던 용기? 자신감? 어떤 확신? 뭐였어요? 4개 호실이잖아 그런데 일단은 얘가 가벽이 있는 상태였고 음, 교실이 전체 다 네, 구분진 상태였었었고, 네, 네. 얘를 나중에 나눠서 일부 매도하고, 현금을 어느 정도 회수하고, 이렇게 하면은 또더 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공용 부분도 조금 마음에 들기도 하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한테 배운 그런 음. 거를 다 적용했을 때, 성당가 더해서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만족스러운 물건이었어요. 그리고 일단 선생님 물건보다 싸게 샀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제가 생각보다 더 싸게 샀고 그 정도 가격이 나올 리가 없는데 진짜 싸게 나왔고 파시는 분도 정말 저렴하게 파는 것도 본인 스스로도 알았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매수 가격이 147평을 얼마에 샀죠? 7억 천이에요 7억 천이에요? 난 7억 2천으로 알고 있었는데 1천더깎았네 네. 7억 오, 천. 잘했네. 처음에 매물이 네이버에 처음에 나왔을때 얼마였었어요? 8억이요. 8억이어서 한번 딜 처음에 그냥 던져봤어요? 7억부터 시작했었어요. <laughs> 7억 에달라고 네. 그러면은 그쪽에서 상대를 안 하거나. 그냥 그렇게 하지 않아요? 그래서 몇번 화나서 나간 적도 있었고 <laughs> 그 왜냐하면 그 상가에 대한실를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보통 파토 나는데. 음. 그래서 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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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결국에는 7억 전에. 근데 매도자도 분명히 팔아야 될 이유가 있었나 본데요, 그렇죠? 네, 자금이 좀. 음, 그치, 그치. 황금 시기, 25년에 이 황금 시기에 아주 알맞는 최적의 매물을 음. 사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게 시세 대비 저렴한 건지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낙찰가가 주변에 평당 어느 정도가 평균이에요? 보통 600 이상 정도가 일반적인 시세였고. 일반 매물 네. 거래된 가격이? 네, 네. 600 이상? 네. 그리고 이제 음. 좀 괜찮다고 하는 거는 700, 음. 800까지 그 7, 800도 거래가 네. 됐었었고. 네, 네. 낙찰 가격은요? 낙찰 거래가도 네. 우리는 그럼 얼마에 샀는데요? 네4 8 2억사기 꾼이네. 근데 저는 음. 배운 사람이라서 이제 <laughs> 배운 사람이라서 대단하십니다. 이거는 절대 안 나올 가격이고 <laughs> 아, 그리고 재밌는 거는 수강생분들이 물건 많이 갖고 왔었습니다. 음. 근데 저는 다 똑같이 얘기를 해줬어요. 깎아라. 음. 그리고 8억은 절대 안 되고 7억까지는 깎아라. 다 똑같이 음. 얘기해줬어요. 해피마무리한테 얘기해준 대로 상권은 어떻고 저쨌고 거래된 거랑 봤을 때 7억이면 괜찮을 것 같다. 왜냐면 이제 임차인이 쓰고 있었고 여러 가지 수익률이랑 비교해 봤을 때이억까지 깎아야 할할하하다데데기서서들안했했든지지아면면은이상이안 됐다든지 아마 그랬었던 걸로 지비하게 해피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 잘하시네요. 아, 그렇습니다. 이거 <laughs> 그래서 대출은 어떻게? 대출은 음. 지금도 사실 조금 네, 네, 네. 알아보고 있는데 그래도 제일 조건이 괜찮은 게 1금융권에 77% 77% 네. 일반 매물인데 일반 매물인데 사람들이 보통 50% 60% 생각할 텐데 70% 이상 받는 비결이 뭐예요? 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제 법인이 있거든요. 그게 실적이 좀 괜찮나요? 아니요. 안 좋아서 <laughs> 결선법인 음. 다시 시, 신규로 신규로 법인을 다시 팠어요. 음. 결선 법인 대출이 안 나오니까 신규법인 다시 만들어서 네. 그걸로 그냥 77% 대출이 지금 현재 네. 가능한 걸로 나와 있고 1금융의 5% 후반대 5%는 안 되고 네. 5% 후반대? 네 이게 임대 세팅은 이제 딸깍이죠? <laughs> 네, 네 딸깍 딸깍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기존 임차인이 있었고 승계를 말하는 건데 그분들이 월세랑 보증금 어떻게 되어 있어요? 호실당 1에 110만 원 있어요 그러면 4개 호실이니까 4천에 440? 부가세 별도? 네, 부가세 별도. 네백4 네, 0만 원짜리를 아, 7억 천에 샀으니까 수익률이 어떻게 돼요? 딸깍인 상태에서? 절대 수익률 7% 7% 나오고 네. 그리고 레버리지, 레버리지가 수익. 되면 16%. 16%. 16% 원래 여기가 공용 부분도 생각을 했던 터라서 이제 임차인을 내보내고 플랜이 있었거든요. 그 그렇죠. 네, 그 플랜을 하면 은수익률이 훨씬 올라가죠. 더 네, 올라가는 것까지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맞아, 맞아. 그분들이 나가더라도 우리는 확실한 계획이 있으니까. 네. 그는 이제 궁금하면 수업을 들어라. <웃음> 네, <웃음> 여기까지 영업 비밀로 놔두고 네. 저는 좀 놀랐거든요. 어쨌든 뭐 성공사례라고 하긴 뭐하지만 경단녀로 지내다가 상가투자를 잘못했던 게 있었고 그걸 극복하고자 여러 가지 다양한 시도를 하다가 또 아파트 단타로 재미도 보시다가 또 여차저차하다가 또 이제 상가세계로 들어오셨고. 성공적으로 물건을... 한 번에 4개 호시를 매입했는데 그냥 실행력이 좋은 편인가요? 뭐 어떤 어... 생각으로 한 거예요? 그냥 무조건 해야 된다? 하긴 해야 되니까 미루지 말고 빨리 끝내자 빨리... 그런 것 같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는 게? 이게 뭔가 애들도 챙겨야 되고 할게 많잖아요. 그리고 지방에 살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다 갔다 지방에 산다는 핑계로 수도권에 안 올라오시고 공부 안 하시는 분들한테 따끔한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일단 수업 들을 때 차비가 일단 비싸요. <laughs> 차비가 수업료보다 비쌌어 음. 그래서 진짜 무조건 나뽕 뽑고 다. 음. 질문도 다른 사람보다 무조건 다섯 개는 더 하고 올 거다 음. 그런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음. 근데 7기때 질문했는데 선생님 어이없는 질문에 빵 <laughs> 터지셨던 거예요. 너무 기초적인 질문이었겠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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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몰랐던 거였으니까. 음. 근데 확실히 선생님이 수업을 저희를 데리고 다니면서 수업을 바로바로 지도를 해주니까 이거를 바로바로 써먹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실행을 했던 거죠. 좀 실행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돈을 냈기 때문에 어쨌든 선생님 음. 뽕을 뽑고 모든 것들을 다 내 걸로 만들어야 될겐 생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거리가 먼 거는 핑계일 뿐이다. 핑계죠. 핑. 맞아요. 저도 동기분 중에 이제 부산에 계신 분이 계신데 저랑 한참 인장할 때는 주에 세 번씩 수도권에 올라와서 같이 인장을 했었으니까 음. 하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장애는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물리적으로 머니까 사람들이 그냥 시청자분들이 뼈를 아마 맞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공식 질문은 가장 어려웠던 게 뭐였어요? 요거 한 바퀴 하면서? 책을 보면 거의 대부분이 이제 대출 부분 얘기 많이 하시던데. 대출. 대출이고, 그 다음에 협의하는 거, 금액 조율하는 거. 주인분이 화가 나서 나간 적도 있었으니까, 혹시 우리한테 절대 안 판다고 할까봐 음. 중간에 너무 깎으니까. 그 부분이. 맞아요. 경매나 공매는 이제 폐차하면 끝인데, 일반 매매 같은 경우는 가격 조율하는 과정에서 되게 민감하니까, 그 매도자의 심기를 건들면 파토나기도 하고, 그거 선을 유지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잘했다. 같아요. 그분도 무, 무조건 팔 수밖에 없는 이유가 확실했기 때문에 또 되지 않았을까 그거를 알고 시작했거니요 그래서 일반 매물 검토할 때는 그 매도자의 이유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리고 제일 적극적으로 했었기 때문에 그 주인분도 저의 반대 같은 생각도 하시지 않을까 이분, 음. 이 사람 놓치면 음. 혹시 매도 안 될까 봐 그치 네. 특히 나 요즘에 또 일반 매물 열심히 찾으러 다니는 그 멤버들 스터디 저희가 또 유일하기도 하고 사실 핑계거리 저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네, 정말 열심히 찾고 시기이고, 실행을 해야지만이 일단 되긴 되는구나 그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배운 것 같습니다 마치 힘들었을 것 같아 지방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쵸? 말은 안 하겠지만 네. 아마 힘들었을 것 같아요. 시청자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본인과 비슷한 처지에 위치해 있는 그런 엄마들 가정주부들 저희 남편도 투자를 해본 사람이 아니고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서 되게 불안해했거든요. 음. 지금도 불안해하고요. 모르니까 음. 눈치도 되게 보이고 이제 하루 갔다 오면 그 하루를 다 써야 되잖아요. 왔을 때 근데 좀 부지런하게 움직여야 되는 거죠. 아이들 다 챙겨놓고 와야 되니까 욕도 안 얻어먹을 수 있고 막 음. 그런 이런저런 머릿속 복잡한 건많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확신이 드는 물건이 있으니까 자꾸 꾸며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겠다 왜냐면 그 전에 물건은 실패한 물건 같은 경우 확신이 없었는데 이거는 너무 확실한 그런 게 있으니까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이 들면 무조건 실행을 해야 된다 음. 이거를 이야기해 드리고 싶네요 이제 확실히 돈 되는 물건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잘 보이잖아 이제 어떤 게싼 네, 건지 되게 자주 보이고. 매일 확인하고 있죠 물건 <laughs> 검색을 진짜 단기간에 잘 성장하신 것 같고 앞으로는 어떤 어렇게할 거예요? 계속 꾸준히 물건 상가 투자하면서? 네, 지금도 음. 보고 있긴 보고 해요. 네. 아무튼 너무 고생하셨고 얘기하다 보니까 되게 많이 성숙했어요. 네, 네 진짜 네. 엄청 성장 많이 하신 것 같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것으로 네. 마치도록 하죠. 네, 감사합니다.